와, 진짜 잘생겼네. 아.
자, 소양호 2차 오름수위가 거의 끝나가는 시점에 붕어가 많이 나온 상류권으로 다시 한번 왔는데, 물색이 완전 1급수입니다. 고기가 많이 나오던 곳인데 하루 만에 물색이 저렇게 맑아졌네요. 그래서 좋은 물색을 찾아 헤맵니다. 자, 그러다가 드디어 하류권으로 내려와서 좋은 물색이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자, 앞에 구멍 작업을 해놓은 것도 보이고, 근데 물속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안에 수초들이 얼마나 정리가 돼 있는지를 확인하려고 지금 수초 제거기를 통해서 바닥을 한번 체크해보고 있는 와중입니다.
맨바닥인 것 같은데 정리가 다 돼 있는 것 같아, 바닥이. 그러니까 여기서 좌대를 최대한 들어와서 13이나 15 정도로 조금 길게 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포인트를 완벽하게 탐색을 한 이후에 바로 좌대를 세팅합니다. 최대한 물속으로 들어가서 구멍을 노려야 되기 때문에 수중전으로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지금 지지난번 영상에 제가 낚시했던 자리는 이미 다 잠겼고, 그 낚시하던 곳에 이제 떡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자, 최대한 좌대를 앞다리를 1m 70짜리를 다 뽑아서 최대한 안으로 들어가서 바닥이 정리가 돼 있는 곳에 찌를 세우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너무 긴 낚싯대는 제압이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들어가는 게 좋고요. 자, 좌대를 완벽하게 수평을 맞추고 하룻밤 짧게 낚시할 건데, 그래도 완벽한 수평을 맞추고 낚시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좌대 끝내주게 깔아놨네.
자, 뒤에 베란다도 같이 설치를 해서 수중전에 조금 더 편하게, 자, 그렇게 세팅을 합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짧은 낚시를 할 겁니다. 어차피 붕어가 나오는 시간대가 새벽 3시부터 오전에 조황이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오래 낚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우선은 지금 거의 저녁 8시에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은 낚싯대를 세팅을 하고 수심을 측정하고 바닥을 읽어놓고 잠을 잘 겁니다. 네. 자, 오늘 일단 밤에 이따 새벽에 쓸 떡밥은 호사마 레시피로 글루텐을 좀 섞어 주겠습니다. 포테이토만 사용해도 되는데 지금 밤낚시에 붕어들이 새벽에 산란이 들어오고 많이 움직이고 할 때는 또 글루텐을 섞어서 조금 기다려주는 낚시를 하는 게 좋기 때문에 글루텐 낚시를 하기 위해서 호사마 레시피를 만들고 있고요. 자, 이 떡밥으로 먼저 1차적으로 오늘 이따가 새벽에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과 시간대에 맞게 떡밥을 좀 변화해주는 그런 낚시를 저는 많이 추구하는 편입니다. 네. 자, 저렇게 만들어 놓고 조금씩 떼서 바로 쓰고요.
몇 척을 펴야 될까? 15?
자, 딱 느낌이 15척을 피면 정확하게 저 수초 끝 라인에 딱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소양호 붕어들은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빳빳한 낚싯대를 사용해야 되고요. 원줄도 1.5호 튼튼한 원줄에 목줄도 1호. 자, 오늘 목줄 길이는 30에 36으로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바닥권 내림낚시 속고지리 목줄이고요. 수심에 맞는. 자, 바늘은 9호 바늘 사용할 거고, 자, 찌는 두 바늘 달고 오목에 맞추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 시간에는 붕어가 잘 나오지 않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바닥을 좀 읽어놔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한 30분 정도만 밥질을 하고 바닥을 읽어놓고 그리고 잠을 자고 입질 시간대 새벽 3시부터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자, 한 바늘 닿기로 바닥을 읽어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잡어들이 많이 덤비죠. 네, 저런 찌의 움직임은 뭐 거의 다 잡어입니다.
자, 어디에
야, 바람 좀 불지 마라 제발.
떡밥이 떨어져야 안 걸리고 걸리는지를 자, 체크를 하죠. 네. 자, 저렇게 미리 체크를 해 놓고, 아, 내가 찌를 어디에 세워서 어디에 집어를 해서 입질을 받아야겠다를 정해 놓은 다음에,
이거는 잡어 입질인데, 아, 묵직하게 딱 떨어져 줘야 되는데 이 덩어리들이 아직 안 붙었어, 안 붙었어. 어? 붕어가 뒤집기 시작합니다.
자, 밤 10시쯤 됐는데 붕어가 이제 슬슬 들어오죠. 자, 그러면은 잠을 자고 정확한 입질 시간대인 새벽 3시부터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 3시에 일어났고요. 자, 옆에서 막 가까이, 좌대 가까이까지 붕어가 들어와서 막 산란을 하죠. 자, 이런 상황이 돼야 붕어가 나옵니다. 자, 아까 바닥을 일궈놨던 그곳에 정확히 투척을 해서 자, 집어를 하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아, 여전히 모로코가 있네. 곤란한데.
자, 여전히 잡어가 밥을 한 두세 번 넣었는데 덤비죠. 자, 붕어가 없는 게 아닙니다. 네, 붕어가 왔다 갔다 하고 지금 산란도 들어오고 있는데 사실 거의 끝물이라 많은 붕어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이럴 때는 구멍을 조금 또 찾아야 됩니다.
붕어가 안 들어왔다는 얘긴데.
제가 그래서 살짝 수초 쪽으로 붙여서 투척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수초에서 좀 떨어진 맨바닥은 잡어가 많고 붕어들이 아무래도 수초로 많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조금 더 붙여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히트!
이야, 우와, 겁나 크다. 우와, 우와, 왜 이렇게 커? 우와, 우와, 사이즈 보소. 와, 죽여주네. 야, 와, 44 바로 나오네. 야, 우와, 44 바로 나옵니다. 나오네요, 나와. 안 나올 수가 없네. 뭐가 나오네. 너무 맨바닥보다 살짝 수초 쪽으로 붙여줬더니 바로 한 마리 나오네요. 그러니까 모로코가 많아서, 잡어가 많아서 살짝 수초 쪽으로 붙여서 집어를 했더니 자, 덩어리가 한 마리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잡어들이랑 같이 들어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부지런히 이제 챔질을 해줘야 되고 밥질을 해줘야 됩니다. 붕어들이 산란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산란철 항상 그렇지만 붕어들이 다니는 길을 찾아야 됩니다. 오름수위 낚시 산란 들어온 붕어 잡는 방법도 마찬가지고, 떡밥을 어디에 떨어뜨려서 집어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한 마리를 잡고, 자, 이제 오전 낚시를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기 위해서 떡밥을 다 썼기 때문에 이제는 호감 레시피로 포테이토만 사용해서 이제 오전 낚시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낮이 되면 포테이토 단품으로만 하는 낚시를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오전 낚시를 위해서 포테이토 단품으로 떡밥을 만들어서 자, 집어를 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붕어가 한 마리 나왔죠. 굉장히 큰 사이즈의 붕어가. 자, 붕어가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들어와서 산란도 하고 먹이 활동도 합니다.
난리 나버렸어요. 목줄을 조금 길게 세팅을 해볼까?
붕어들이 낱마리로 들어와서 저렇게 움직이는데 조금 목줄이나 단차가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목줄을 늘리고 단차를 넓혀서
자, 목줄을 30에 36으로 하던 거를 36에 한 46 정도로 늘리고 단차도 더 넓게 줬습니다. 붕어들이 지금 왔다 갔다 산란을 많이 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집어 범위를 넓혀줄 또 필요도 있고 해서 조금 뭐랄까 와이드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좀 더 집어 반경을 넓히고 조금 더 와이드하게 가는 거죠. 자, 그렇게 목줄을 바꾸고 두 번째 떡밥입니다. 네, 새벽 한 4시 반쯤 됐고요. 자, 채비의 변화가 어떤 상황을 만들어낼지. 히트! 와, 입질.
와, 야, 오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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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야, 우와, 우와, 무슨 힘을 이렇게 쓰냐. 우와, 우와, 야, 야, 와, 우와, 힘이 뭐시. 우와, 어휴, 머리, 어휴, 씨. 우와, 사이즈 대박. 이야, 와, 깜짝 놀랐네. 아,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어우, 좋아. 와, 진짜 끝내준다. 와, 힘이 장사야, 장사. 이게 바로 소양호입니다. 입질이, 와, 찌가 그냥 사라져봐. 한 마리 빵. 어휴, 씨. 아, 나 깜짝 놀랐네. 와.
자, 이렇게 채비를 변화시켜서 한 마리를 만나면 기분 끝내줍니다. 네.
자, 많은 붕어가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이렇게 재미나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황이 굉장히 안 좋았고요. 물론 뭐 꽝을 치신 분도 계시지만 어쨌든 이렇게 붕어를 만나고 있다는 게 되게 감사했고, 자, 원래 이 시간대, 해가 뜨는 이 시간대에 폭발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오름 수위가 거의 끝나가는 과정이라 붕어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잡어들 가운데 열심히 집어를 하고 있습니다. 히트! 야, 뭐 찌를 가져가네 그냥.
와, 야. 우. 우. 와, 힘 봐라. 와, 힘 봐라. 야, 힘 감당 안 된다. 와, 진짜. 와. 우와. 이씨. 아. 와. 우. 우와. 뭐 일단 기본 40이야. 와, 진짜 잘생겼네. 아.
와, 힘이 대박입니다. 치고 달리는 힘은 뭐, 와.
아, 오리들. 왜 왔어, 임마. 낚시하고 있는데, 이씨. 아니, 낚시를 하고 있는데 들어오네, 이거. 아니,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냐. 아이, 나 어이가 없네, 이게. 아니, 뭐 이런 놈들이 다 있냐. 아이, 나 어이가 없네, 이게. 아, 나.
자, 오리와 함께 붕어는 빠졌고 더 이상의 입질은 없습니다. 자, 아침 일찍 철수합니다. 정확히 5시간 낚시했네요.
자, 오늘의 교훈, 물색을 찾아라. 네, 좋은 물색을 찾아서 열심히 낚시를 한 결과 좋은 붕어들을 짧은 시간에 만나고 돌아갑니다.